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 John Chung입니다. 오케이, 그러면 첫 번째 뉴스예요. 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바이든 정부에서 내년도 예산안을 발표했다라는 그런 소식입니다. 지난 목요일이었나요? 목요일, 금요일, 목요일 날 대통령 발표 그리고 자세한 내용이 그 이어서 쭉 나왔는데요. 대략 육조 팔천억 원, 육조 구천억 원 달러 규모의 이천이십사 년 회계연도죠. 회계연도 예산안을 발표했죠. 언론에서 주목하는 큰 내용은요, 두 가지였는데, 하나는 부자 증세, 제가 주로 이제 설명을 드릴 내용일 것이고요. 그리고 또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국방비를 어마어마하게 이미 높은데 거기서 더 늘려서 역대 최대 수준으로 높였다라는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펜실베니아 주에서요, 발표를 했고요. 대통령이 전년도 대비 대략 한 팔 퍼센트 정도 인상된 그런 예산안이라고 하네요. 그래서 향후 십 년 정도에 걸쳐서 연방정부의 적자를 삼조 달러, 이조 구천억 달러씩 줄이겠다라고도 밝혔는데요. 결국 이 말은 예산안에서 spending도 굉장히 많은데도 불구하고 적자는 향후 십 년에 걸쳐서 거의 이조 구천억 불에 달하는 절감을 달성하겠다라고 하니 다소 괴리가 있는 거잖아요. 돈도 많이 쓰는데 줄인다. 그럼 이게 어떻게 가능하겠느냐. 예산안을 지난 회계연도보다도 더 늘리면서도 적자를 줄이기 위해 어떻게 하겠다라는 거냐라는 질문을 할 텐데요. 뭐 예상하실 수 있다시피 바이든 행정부에서는 기업과 부유층에 대한 부자 증세인 거죠. 세금을 인상하겠다라고 밝힌 거죠. 그래서 그 내용을 제가 하나하나 좀 굵직굵직한 것들 내용 위주로 살펴보겠습니다. 근데 들어가기 전에 말씀드릴 부분은 이건 행정부의 예산안이죠. 알다시피 이 행정부의 예산안이라는 것은 의회 상하원의 동의를 받아야 되는 그런 사안이니까요. 사실 다 말씀드리고 또 같이 추가할 부분이긴 하겠습니다만 이게 그대로 통과될 것이라고 예상하지는 않습니다. 하나의 뭐 협상에 있어서의 시작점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 아무튼 행정부가 지금 보고 있는 다음 연도 예산안에 있어서 필요한 여러 그 내용들 한번 살펴볼게요. 법인 개인으로 나뉘는데요. 첫 번째는 법인세입니다. 지금 아시는 분들 법인세가 많이 낮아졌죠. 예전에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 때 이천십칠 년도에 세법 개정을 통해 원래는 연방 법인세가 최대 삼십오 퍼센트였었는데 이십일 퍼센트로 낮췄단 말이죠. 그런데 이거를 이십팔 퍼센트로 한 절반 정도를 올리겠다라고 발표를 했고요. 그래서 그 내용이 지금 예산안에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예전에 뭐 삼십오 퍼센트에 비하면 그래도 여전히 낮은 거 아니냐라고 강조했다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주로 들어가는 내용이 개개인들에 대한 부자 증세일 텐데요. 그걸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로는 이 상위 영 점 영일 퍼센트의 아주 자산가죠. 자산 규모로는 뭐 일억 불 이상의 자산가들이 대체로 해당이 될 거다라고 하는데요. 이들이 지금 현재 부담하는 소득세율이 대체로 한 칠 퍼센트, 팔 퍼센트 밖에 안 된다고 하네요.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소득세를 놓고 보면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, 높게는 뭐 삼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가는데 어떻게 이렇게 부유한 사람들이 소득세율이 더 낮을까 싶긴 할 텐데요. 그 이유는 뭐 자본이득세라든가 여러 가지 tax planning을 통해서 이걸 다 이연하고 그 다음에 세금을 피하는 그런 방식들을 다 택하기 때문일 텐데, 아무튼 현재 상황은 대략적으로 한 팔 퍼센트의 부담률을 지고 있는데 이거는 뭐 있을 수 없는 일이다라는 그런 입장인 거고요. 그러면서 특히 대통령은 이 펜실베니아에서 발표하면서 어떻게 이와 같은 억만장자들이 학교 선생님이나 뭐 소방관들보다도 덜 내는 상황인지 모르겠다라고 하면서 이걸 고치겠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걸 그 향후 이제 영 점 영일 퍼센트에 해당되는 고액의 자산가들에 대해서는 그들이 최소한 이십오 퍼센트의 세율을 부담할 수 있도록 적용하겠다라는 그런 발표를 했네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이 Medicare tax를 오 퍼센트로 올린다라는 건데요. 이거는 모두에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사십만 불 이상의 연소득자들에게 적용이 됩니다. 또한 이대로 통과된다라는 보장은 없는 것이고요. 지금 현재는 우리가 사실 이 급여라던가 사업소득에 대해서 소득세만 부담을 하는 게 아니라 이 Social Security tax라던가 아니면 Medicare tax라는 이 두 가지의 이거를 두 개를 묶어서 Self-Employment tax라고 부르는데 이걸 통틀어서 십오 점 삼 퍼센트에 달하는 과세 부담을 합니다. 그래서 급여 생활자 같은 경우는 회사가 절반 부담하고 내가 절반 말하자면 급여에서 이제 원천 징수의 형태로 납부를 하는데 이 중에 이 십오 점 삼 퍼센트 중에 이 점 구 퍼센트가 사실 Medicare tax이거든요. 근데 이거를 사실 이미 사십만 불 이상 버는 사람들은 이 점 구 퍼센트가 아니라 삼 점 팔 퍼센트를 부담하는데 이거를 더 높여서 오 퍼센트까지 늘리겠다라는 게 새로운 방안인 거죠. 그래서 사실 메디케어 시스템에 대한 어떤 재정적인 불안도 계속해서 높아지는 상황에서 이걸 부자 증세, 사십만 불 이상의 고소득자들이 이와 같은 Medicare tax 부담분을 늘림으로써 그 재정을 확충하는 데 쓰겠다라는 그런 방침인 거죠. 예, 그렇게 있고요. 또 여기 더 나아가서요. Capital gain tax도 있어요. 이거는 사십만 불 이상은 아니고요. 이거는 만약에 적용이 된다 그러면 굉장히 큰 변화가 될 텐데요. 앞서 초고액 자산가들, 일억 불 이상의 자산가들이 왜 팔 퍼센트밖에 부담하지 않냐라고 했을 때 사실 이들이 부담하는 세금이 급여나 사업소득에 적용되는 ordinary tax가 아니라 capital gain tax, 이거는 낮단 말이죠. 뭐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, 뭐 주세는 논외로 하고요. 연방세에서는 최대 이십 퍼센트만 부담하는 거였었는데 이것도 역시 백만 불 이상의 소득을 얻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ordinary income tax 있잖아요. 아까 얘기했던 삼십구 점 육 퍼센트까지 올리겠다라고 한 것. 여기에 해당되는 같은 세율을 적용하도록 하겠다라고 하니까요.
사실 이 capital gain tax는 왜 낮은지에 대해서 이론상의 설명도 가능하거든요. 근데 제가 뭐 그 얘기를 오늘 할 건 아니지만 어쨌거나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우리가 사업이나 급여, 근로소득에 대해 적용되는 세율과 그리고 자본이득에 대해서 적용되는 세율의 차이를 계속 유지해 왔었는데 이걸 없애고 백만 불 이상 벌어들인 사람들에 대해서는 같은 세율을 높게 적용한다라고 하는 거니까요. 만약에 통과가 된다면 굉장히 큰 변화가 되겠죠. 그리고 여기 더 나아가서요. 너무 오늘 제가 좀 technical한 얘기를 하는 것 같긴 합니다만 또 고액의 소득, investment income을 얻는 사람들은 net investment income tax라고 해서 이 삼 점 팔 퍼센트의 또 추가 세금을 부담해 왔거든요. 아마 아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만 고소득이 아닌 경우에는 해당이 안 되니까 물론 적용은 안 됐습니다만 이들에 대해서도 삼 점 팔 퍼센트라고 하는 이 net investment income tax를 오 퍼센트로 또 높이겠다라고 하니까요. 여러모로 고소득자들에게는 아, 이게 좀 걱정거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러나 한편으로는 저소득 또는 중산층에 대한 세제상의 혜택들은 더 강화하겠다라는 건데요. 예컨대 Child Tax Credit이요. 작년에 굉장히 높았죠. 그 자녀 일 인당 삼천육백 불 이랬었는데 이제 다시 이십이 년도 때 내려갔단 말이죠. 근데 이것도 다시 삼천육백 불로 자녀 일 인당 올리고요. 그리고 모든 금액에 대해서 다 refundable. 무슨 얘기냐? 내가 부담해야 되는 세금이 만약에 그 Child Tax Credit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크레딧보다 더 적다 하더라도요. 그 차액만큼은 현금, 체크의 형태로 주겠다라는 그런 추가의 혜택을 제공하겠다라는 그런 입장인 거죠. 많이 알고 계시는 Earned Income Tax Credit이요. 이아이티씨라고 하는 거요. 그거 역시도 금년에도 물론 최대 뭐 육천구백 불, 뭐 칠천 불 가량이 가능하다곤 하지만 이와 같은 가장 높은 금액의 혜택을 본 사람들은 제한적인데 이게 작년에는 그보다 훨씬 더 좋았었거든요. 근데 이것도 역시 작년 수준으로 높이겠다. 그래서 그걸 또한 permanent한 그런 법으로 확정을 하겠다라는 그런 방침을 밝힌 거죠. 예, 그 밖에도 또 뭐 대학 학비 연방정부 지원이요. 지금 loan 탕감하는 것도 계속 뭐 되네 안 되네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만 어, 이런 연방정부 지원을 계속 확대할 것이고요. 그리고 모두에게 preschool 제도, preschool 다 갈 수 있도록 원래는 preschool까지도 의무교육은 아니잖아요. 근데 이걸 의무교육이죠. 를 확충하는 그런 방향으로 바꾸겠다라는 게 예산안에 들어갔네요. 이런 것들이 다 뭉뚱그러져서 부자 증세 그리고 저소득 중산층에 대한 혜택, 그래서 세입을 확보하겠다라는 그런 입장을 보인 거죠. 이와 별개로요. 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큰 두 줄기가 이번 예산안에 있어서 두 줄기가 결국은 부자 증세에 대한 부분 그리고 국방비의 증액이라고 하는데요. 역대 최고 금액의 국방비라고 하네요. 그래서 중국을 겨냥해서 뭐 핵무기 현대화 예산 등에 뭐 더 추가가 됨으로써 총액으로는 지금 팔천사백억 불이 넘었다라고 하는데요. 한국에서 보통 미국을 얘기할 때 뭐 천조국 천조국 하는 것이 이 국방 예산만으로도 천조에 달한다라는 얘기인데 이제는 천백조가 넘는 그런 금액이 되니까요. 정말 어마어마한 거죠. 이것도 이 올해의 국방 예산보다 대략 한 삼 퍼센트 이상 증가한 수준이라고 하네요. 예, 이런 내용이고요.
한편 이 바이든 대통령의 예산안이요, 원안 그대로 통과될 가능성은 그다지 높지 않다라는 거죠. 왜냐하면 당연히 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행정부의 예산안이라는 것은 편성하고 또 심의하는 그런 권한이 의회에 주어진 거죠. 그래서 하원이 아시다시피 다수당이 공화당이라는 거고요. 그래서 하원의 의장이죠. 케빈 맥카티 하원 의장은요, 이날 이 발표된 예산안에 대해서요, 즉각적으로 이건 뭐 있을 수 없다, dead on arrival 뭐 이런 식의 표현을 했는데요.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를 봐야겠죠. 다음 달에 재선 도전을 할 것이다, 공식화할 것이다 라고 지금 바이든 대통령 예상되고 있는데요. 뭐 부자 증세라던가 어떤 공화당하고는 차별화되는 그런 예산안을 부각시킴으로써 뭐 지지층 결집에 나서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뉴스의 분석도 이어지고 있습니다. 특히 이 세법이라는 게 매년 다른 어떤 법들보다도 자주 바뀌고요. 많이 또 우리 실생활에 영향을 미치는 건데요. 뭐 업데이트되는 소식들 또는 뭐 지금 예산안 이후의 협상 과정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겠죠. 어떤 식으로 결정이 되는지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로 짧게 말씀드릴 내용은 아이알에스에서요, 지금 소셜미디어에서 유행하는 여러 사기들이 있는데요. 이런 것들 좀 조심해라 라는 그런 얘기입니다. 최근에 이 소셜미디어를 통해서요, 세금 보고 관련 신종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다고 하네요. 그래서 아이알에스는 납세자들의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당부했습니다. 아이알에스에 따르면요, 온라인 이 사기범들이요, 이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더 많은 세금 당신한테 뭐 환급받을 수 있게 우리가 알려드릴게요 라고 하는 이런, 뭐 저만 해도 이런 문자들 되게 많이 받거든요. 이게 도대체 뭔가 싶은데 당연히 뭐 대응을 하진 않습니다만 그런 것들을 지칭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특히 이와 같은 사기범들이 특정 소프트웨어를 써서 이 더블유 투 정보도 고칠 수 있고, 뭐 소득과 원천징수액을 허위로 입력해서 작성하는데 뭐 문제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어, 접근한다고 하니까요. 아이알에스가 이에 대해서 뉴스 공지를 통해서 사기범들이 최대 뭐 수만 불, 수십만 불에 달하는 세금을 환급받을 수 있다라고 납세자들을 현혹하고 있는 상황이니까요. 이게 이러한 배경에 대해서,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아이알에스가 충분히 주시하고 있고, 그래서 Social Security Department 뿐만 아니라 뭐 여러 고용주 기업들과도 적극적으로 협업을 하고 있어서 이런 그 사기성 거래에 대해서는 반드시 뿌리 뽑겠다라는 그런 입장을 보였습니다. 비록 내가 본의에 따른 어떤 뭐 본의가 아닌 남들이 해준 컨설팅에 따른 과정이라 하더라도요, 실제 납세자가 이에 대해 책임을 지는 건 명백하니까요. 뭐 낮게는 과태료지만 이게 심하게 되면 뭐 형사처벌, 뭐 감옥 가는 거죠. 그것까지도 받을 수 있으니까 주의해야 되겠죠. 그래서 소셜미디어에서 떠도는 이런 신종 사기에 대해서 납세자들이 어, 재정적인 피해를 입거나 형사처벌 받는 그런 상황이 없도록 해야겠다라는 그런 얘기였습니다.